자, 경차 한 대 값도 안 되는 그런 하찮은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거기에 해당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그냥 한번 물어봅니다. 외도를, 배우자의 외도로 또는 외도하는 사람이 됐던 내 인생이 경차 한 대 값도 안 될 만큼 그렇게 하찮은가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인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 자체가 그렇게 하찮은 인생인지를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자녀들의 인생이 경차 한 대 값만도 못한 아주 하찮은 인생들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면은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을 해볼 때 자신과 자녀의 인생이 경차 한 대 값만큼 못한 그런 아주 하찮은 인생이 되어버리게 되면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자신과 자녀들을 그만큼 하찮은 사람으로 취급해버립니다. 그리고 하찮은 사람이니까 그냥 이용하면 그만이다 라고 해서 이용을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됩니다. 왜? 나 자신은 나 이렇게 하찮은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내 아이들도 굉장히 하찮은 사람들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상대방들이 아, 저 사람 굉장히 하찮은 사람이구나, 또 저 사람의 아이들도 굉장히 하찮구나 라고 생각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외도가 발생을 했다. 또 외도를 하는 사람이 됐던, 외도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 됐던, 파멸의 방법, 즉 자기 자신이 편안하고자 하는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들 자신을 불행하게 또는 파멸시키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되는데, 이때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가정 파괴자들이 있어요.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가정 파괴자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하찮게 느껴지기 때문에 파괴해라, 파괴해라. 그러면 그럴수록 자기 이익이 많아지니까 얼마나 하찮게 보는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정 파괴를 시키도록 아, 사주를 하고 부추기고 그러면서 현혹하면서 여러분들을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 이거를 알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기 인생은 경차 한 대 값도 못할 만큼 하찮으니까 내가 그걸 인정을 할 테니 내 아이들도 그렇게 하찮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니 가정 파괴자의 말이 현혹돼 가지고 그 사람들이 자기를 마음껏 경제적으로 몸과 마음으로 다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쉽게 현혹되는 거예요. 왜? 내 인생이 그만큼 하찮기 때문에. 또 내 아이들의 인생도 그만큼 하찮기 때문에 그 가정 파괴자들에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과 행동에 현혹돼 가지고 거기에서 자기 인생을 불행하게 또는 파멸시키게 만드는 거죠. 그만큼 하찮다는 얘기예요. 자기 인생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느냐? 저에게 이야기할 수 있고 저를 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니야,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절대 아니야 라고 그렇게 부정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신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자신과 자녀들의 인생이 그렇게 하찮은 인생, 경차 한 대 값만도 못한 하찮은 인생이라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상담하는 사람이 됐던, 이혼 관련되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됐던, 뭐 하는 사람이 됐던, 방송이 됐던, 어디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표현하고 있는 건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수많은 노력들, 수많은 생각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말과 행동들이 결국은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하찮은 인생으로 만들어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죠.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 그러면 그 외도를 한 배우자는 결국은 뭐냐면 배우자 외도가 발생을 했어. 그러면 그거를 알게 된 이 내 자신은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면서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낍니다. 왜? 살아온 날들이 다 상처로 돌변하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끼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고통은 나만 느껴요. 나만. 그러다 보니까 외도를 한 배우자도 못 느끼고, 상간녀, 상간남이 됐던 이 사람들도 못 느끼고, 그리고 가족들도 못 느낍니다. 아무려 자녀들도 못 느낍니다. 경험한 게 아니, 내가 못 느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수많은 사람들도, 나, 저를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도 당사자의 고통을 누구도 느끼질 못합니다. 그런데 그 고통에 관련된 거를 위로해달라, 관심을 달라, 뭘 달, 못 느끼는데 그걸 달래요, 계속. 자, 그러다 보니까 항상 문제점을 유발해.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내가 고통스러우니까 나를 벗어나게 해서 나 그만큼 인생 하찮으니까 내 인생을 좀 파괴시켜 주세요라고 하소연하고 있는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외도를 한 배우자가 있어요. 이가 화가 나죠. 억울하고 분하고. 그런데 이 외도를 한 배우자는 이미 심리습관의 문제인 중증 심리장애, 즉 관계중독이 발생됐거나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이 매우 악화돼서 위중증 심리장애, 분노장애가 이미 발생된 상태예요.
그리고 그래서 자기와 연결되어 있는 자기에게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 모든 인간관계, 배우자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가족들까지도 모든 인간관계를 이미 파괴하는 사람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미 그 자체가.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이미 파멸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외도한 사람들은. 그래서 외도를 한 사람들, 외도를 한 사람들이 하는 말과 행동은 어떤 것이 아무리 좋은 말이 되더라도 자기 스스로를, 자기 스스로의 심리 습관 문제인 관계 중독이나 분노 장애를 자기 스스로 악화시킵니다. 자기가 자기를 파괴하고 그만큼 하찮은 인생이에요. 별 볼 일 없는 인생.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다 해도 별 인생 자체는 아주 하찮은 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파멸시키고 그 사람의 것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굉장히 하찮게 봅니다. 이게 외도하는 사람들의 기본입니다. 자, 여기에 배우자의 외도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미 배우자의 외도를 아는 순간 의심하거나 확신을 갖거나 또는 이렇게 배우자의 외도를 발견을 하게 된 그 사람들인 경우에는 심리 습관 문제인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이미 했어요. 그래서 마음 치료를 하지 않는 이상은 어떠한 노력을 하더라도 외상 트라우마가 매우 빠르게 악화가 되면서 중증 심리장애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 또는 정신병증으로 순서대로 악화되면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무조건 그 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다가 편해져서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한 사람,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되고 난 다음에 악화돼서 위중증 심리장애로 간 사람, 이 사람들이 하는 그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하더라도 결국은 자기 자신의 심리 습관 문제인 외상 트라우마가 매우 악화됩니다. 결국은 자기 인생을 쓰레기처럼 버리는 거예요. 악화된다는 뜻이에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 인생을 버리는 거예요. 그냥요. 얼마나 하찮으면은. 자, 이때 외도를 한 배우자 또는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다가 어딘가에 편해지거나 어딘가에 몰입하거나 어딘가에 의존하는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조그마한 스트레스라도 줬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나에게 이제 없다. 그래서 나는 편안하고 나는 지금 굉장히 즐거워 라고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면 회복이라는 개념, 치료라는 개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마음 치료를 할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뭔 뜻이에요?
바로 파멸의 인생을 자기 스스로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중증 심리장애든 위중증 심리장애든. 그러면서 자기 인생을 보잘것없고 하찮게 만들어서 내 아이들의 인생도 보잘것없고 하찮게 만들어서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마음껏 이용을 하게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놀림, 한마디로 놀이개가 되는 그런 이용당하는, 그만큼 하찮은 인생으로 나를 만들었고 내 아이들의 하찮은 인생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느껴질 때 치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편해지거나 즐거워지게 되면 나를 그만큼 악화시켰다는 뜻입니다. 그 악화시켰다는 뜻이 뭐냐? 그만큼 당신의 인생이, 자녀들의 인생이 하찮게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면서, 그러면서 편안하고 즐거워져요. 이용당하면 이용당할수록 편안하고 즐거워져요. 왜? 그 사람들은 그만큼 아주 하찮게 보거든요. 그런 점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자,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 그러면 무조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이 마음 치료를 해서 심리습관 문제를 치료한 후에 행복한 인생을 살 거냐, 정말 존귀한 인생으로 살아갈 거냐, 아니면 치료를 하지 않고 심리습관 문제를 악화시켜서 불행한 인생 또는 행복한 인생을 살 거냐, 이거를 지금 여러분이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결정을 해야 돼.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행한 인생 또는 파멸의 인생을 살게 되면 결국은 내 인생은 경차 한 대 값도 안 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하찮게 보고 얼마나 만만히 보고 그리고 얼마나 이용을 하려고 들겠냐고요. 그러면 거기에 계속 현혹이 됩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 그래서 심리습관 문제, 즉 심리장애나 중증심리장애, 위중증심리장애, 외상트라우마, 정신병증, 뭐 기타 등등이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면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치료부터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케이아이피 마음치료를 얘기하는 거는 유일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심리습관 문제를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가치료법밖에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심리상담이 됐던, 뭐 대응법 뭐 하는 방법, 법률 도움이 됐던, 뭐 그 어떤 방법으로도 치료가 안 되고 악화되기만 해. 그래서 자가치료, 자기 혼자 자기 자신을 치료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통해 가지고 행복한 인생으로 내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질 않게 되면 무조건 악화되면서 불행한 인생 또는 파멸의 인생을 살게 되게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세 가지 인생 중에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경우에는 결국은 자기 스스로 자가치료법인 마음치료를 시작해서 자기 스스로를 자기 스스로를 심리습관의 문제를, 즉 외상 트라우마가 됐던 중증 심리장애 됐던 심리습관의 문제를 자기 스스로 치료를 해서 건강한 심리습관을 형성을 함으로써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불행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결국은 자기의 자신의 심리습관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악화시키는데 자기는 불행해요. 그러나 내가 불행하고 힘들게는 살고 있지만 최소한 다른 사람들은 불행하게 만들지 않는 인생을 살아요. 그러니까 인생 전체가 그냥 불행해요. 이때 자기 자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합니다. 그 자체가 인생이에요. 자기 인생. 자기 스스로의 인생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불행한 인생이에요. 자, 세 번째는 파멸의 인생인데 이거는 자기 자신의 심리 습관 문제를 매우 악화시켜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불행하게 또는 파멸시킬수록 자기 자신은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나는 늘 편안하고 나는 늘 즐거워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물론 자녀들도 배우자도 가족들도 다 포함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뭘로 만듭니까? 불행하게 또는 파멸시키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게 바로 파멸의 인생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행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합니까? 파멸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합니까? 아니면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국은 무슨 얘기냐? 내가 지금 현재 심리 습관의 문제를 갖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자가치료법이 아닌 이상은 행복한 인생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때 회복해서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 여러분들 다 압니다. 회복을 해서 행복하게 살고자 이렇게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나는 그거 아니야, 이 사입이야, 아, 나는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래 나도 정말 치료를 해서 행복하게 좀 살아야 되겠다, 아 마음 치료를 좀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자신의 심리 습관 문제를 자가치료하는 마음 치료를 위한 하나의 투자를 검토를 합니다. 이때 투자라는 거는 자기 인생, 행복한 인생, 가치 있는 인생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치료의 비용, 치료의 기간, 그리고 치료에 들어가는 그런 노력에 대한 이거를 다 투자라고 하는데, 이거를 하지 않게 되면 결국은 자기 자신 스스로가 불행한 인생 또는 파멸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이때 결국은 자기 자신의 행복한 인생을 위한 투자, 즉 비용에 대한 투자, 기간에 대한 투자, 치료에 관련된 기간에 대한 거, 노력에 대한 이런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편해지고 즐거워, 뭔 뜻이에요? 편해지고 즐거워졌다는 파멸의 인생으로 갔다는 얘기죠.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편해지거나 또는 즐거워지게 되면 자기 자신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경차 한 대 값만도 못한 하찮은 인생이라는 걸 인정을 하고, 그래 나는 하찮은 인생이야, 그냥 불행하게 살아야지 뭐 라고 하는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은 경차 한 값도 못할 만큼 매우 하찮은 사람입니다. 저는 하찮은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자랑질을 해요. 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나는 경차 한 대 값만도 못한 인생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구걸하러 다니고 그렇게 자랑질을 하면서 자녀들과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모두 다 경차 한 대 값도 안 되는 하찮은 인생을 만들고 이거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편안해지고 즐거워지는 그런 파멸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면 길이 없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질문을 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과연 경차 한 대 값만도 못한 그렇게 하찮은 인생입니까? 또 여러분의 자신의 아이들의 자녀들의 인생도 경차 한 대 값만도 못한 매우 하찮은 그런 인생을 만들고 싶습니까? 라고 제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마음 치료를 시작하지 않고 스스로가 다른 방법으로 열심히 노력해, 노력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노력하고는 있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어떤 인생을 위해서 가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내 인생이 이렇게 하찮습니다 라고 자랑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은, 돈은 언제든 지금부터 노력해서 언제든 돈이라는 놈은, 비용이라는 건 돈은 벌면 됩니다. 그러나 인생이 한번 파멸되면 억만, 억만금을 주더라도 내 이 소중한 인생이 하찮은 인생으로 전락하면 소중한 인생으로 돌아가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 스스로가 하찮은 인생을 만들고 난 후에 아무리 땅을 치고 후회한들, 또 내 아이들의 인생을 그렇게 하찮게 만들어 놓고 아무리 땅을 치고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지나가면 그만인데.
한 번 살아가는 인생, 나도 내가 한 번 살아가는 인생이고 자녀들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딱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그 인생을 왜 내가 그렇게 하찮게 만들어서 나를 그리고 자녀들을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용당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다 퍼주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자기 자신을 위한 자기의 행복을 위한 인생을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하찮은 인생을 꼭 살아가야 속이 시원하겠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점을 참고를 해서 한 번쯤 지금 내가 어떤 인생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외도가 발견, 발생되고 난 다음에 외도하는 사람이든 고통을 받는 사람이든 너무너무 즐겁고 또는 아 지금 이 정도는 내가 너무 편해, 그 사람들 인생이 얼마나 하찮은 인생으로 돌변했는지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